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로마에는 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옵니다. 3일 동안 비가 온다고 하더니 정말 일기예보가 딱 맞고요. 일기예보가 비가 안 온다고 하는 날도 갑자기 비가 내릴 때가 있고, 로마 날씨가 조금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또 비가 오니까 분위기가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식물도 그렇고, 여기 하단에다가 배풍등을 올렸거든요. 배풍등이 꽃이 너무 많이 피는데 구석에서 제대로 역할을 못해요. 아, 오늘 바람도 불고 비도 내리고 제가 하원회를 한번 가볼까 했는데 바람이 불어서 우산 쓰고 가면 되는데 바람이 부니까 가기가 좀 그러네요. 그래서 저희 집 배풍등 어제 하나 이웃에 하나 갖다 줬고, 그 다음에 얘가 제일 대품입니다. 제일 대품이 꽃이 너무 많이 폈어요. 그냥 뭐 꽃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엄청 많이 달렸어요. 꽃이 수도 없이 달렸답니다. 이렇게요. 밑으로 이렇게 길게 이렇게 꽃이 달렸는데 하얀색이고 너무너무 예뻐요. 보세요. 얘는 질 때도 그냥 하얗게 해서 떨어집니다. 지저분하지 않고 굉장히 이쁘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제가 여기 하단 위에다가 얹었더니 근사하네요. 진작 이렇게 할걸. <laughs> 이렇게 해놓으니까 보기가 좋아요. 보기가 좋고 밑에 늘어진 것도 또 하단이 높으니까, 하단이 굉장히 높잖아요. 이렇게 바닥까지. 그래서 이렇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카라? 카라가 이제 꽃이 한 대 져가네요. 지는 꽃대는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향시클라멘을 꽃대 따준다고 하다가 이 반 턴이 날라갔어요.
여기에 반이 훅 훅 다 떨어져 가지고 지금 물에 꽂아 놨는데 아마 살지는 못할 거고 꽃을 보는 대로 보다가 위에서 탁 잡아 당겼더니 그냥 반이 그냥 쑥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그런 실수를 많이 하는데 요즘은 좀 요런껏 한다고 했는데 오늘 또 큰 실수를 했습니다. 설화가 아직 꽃대가 안 올라오고 있고요. 꽃대가 안 올라오고 시클라멘은 아직도 아주 싱싱하고요. 이 아이도 꽃대를 물었습니다. 이 아이들도 꽃대, 봄이 되니까 꽃대들이 다 맺네요. 신기합니다. 계절은 못 속이는 것 같아요. 여기 다 꽃대들이 다 몽글몽글 맺었습니다. 예, 기다리면 다 꽃도 피워주고 열매도 맺고 그렇게 하는데 기다리지를 못하고 애타게 <laughs> 식물 키우다 보면 기다림도 많이 배웁니다. 설레이기도 하고요. 배풍등 자리에 목 마가렛을 얹었습니다. 굉장히 멋있지 않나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또 분위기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쁘고요. 데이지, 나비꽃, 바코파, 아부틸로는 굉장히 오래도록 꽃이 핍니다. 지금 만데빌라가 새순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데이지, 아, 데이지 아니고 데모르. 수선화가 이제 꽃이 다 져가네요. 수선화 향기가 너무 좋았는데 다 져갑니다. 비올라고, 데이지, 라는 플러스. 버베네도 지금 꽃이 피기 시작하고 있고요. 얘는 꽃볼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이비제라입니다. 후쿠시아. 후쿠시아 꽃 떨어지면 열매를 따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허브향, 허브 향기가 너무 좋답니다. 매일 얘를 쓰담쓰담해서 코에다 갖다 대고 합니다.
아직까지 시클라멘 이 5포기를 합식했던 아이인데 거의 3분의 1 정도 털고 완전 털지는 않고 그렇게 했던 아이인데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라넌큘러스 한창 미모를 뽐내고 있어요. <laughs> 어제 꽃대 2개 잘라주고 그래도 아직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와, 우리 집에 이쁜이, 이쁜이에요. 비올라입니다. 유리호프스, 팔란디바, 바람에 살랑살랑. 아이고야, 이쁘구나. 빗소리 들리세요? 아, 오늘 같은 날은 정 구워서 막걸리 마셔야 되는데. <laughs> 달리아, 달리아 이쁘죠? 아, 유리호프스가 바람에 흔들거리니까 너무 이쁘네. 하늘하늘 그냥 춤을 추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운관초 분갈이 한 거 다 엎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떼서 이렇게 밑에 떡잎 다 떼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 여기는 꽃이 조금 작은 아이를 했고요. 여기는 꽃대가 아주 긴 아이를 해가지고 꽃대를 다 잘랐습니다. 꽃대가 너무 길어서 그렇게 했더니 지금 이제 꽃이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이제 꽃이 해 따라서 요렇게 요렇게 쳐지면은 굉장히 이쁠 듯 하네요. 얘 이름 알았는데 까먹었다. 박하장. 박하장? 박하장 맞지? 박하장이라고 합니다. 꽃이 정말 오래 갑니다. 로벨리아고요. 오늘도 두 송이는 피었습니다. 별피기 바람꽃 두 송이 피었고요. 아, 비가 오니까 또 나름대로 운치가 있고 좋습니다.
제가 거실에 앉아서 보면 이 풍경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제 한국 가면 이 풍경이 너무 그리울 것 같아요. 저기 빨간 풍년화도 보이고 이 풍경이 너무 그리울 것 같아서 정말 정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3일 동안 비가 온다고 하는데 그렇게 올지 모르겠네요. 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